최근에 명동에 오픈한 이 카페, 혹시 어디서 만든 건지 아시나요? 정답은 바로 SPA 브랜드 자라입니다. 기사를 통해 자라가 명동에 카페를 오픈한다는 소식을 접했는데, 패션 브랜드 중에서도 패스트 패션을 선도하는 자라가 관광 명소 중 하나인 명동에 카페를 연다고 하니 자연스레 관심이 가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제는 패션 브랜드가 카페를 오픈하는 게 크게 특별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이미 키츠네, 랄프로렌, 아페쎄, 아르켓 등 수많은 패션 브랜드가 F&B 사업에 뛰어들고 있죠. 근데 패션은 입는 거고 카페는 먹는 거잖아요. 카페는 커피를 마시고 대화를 하는 공간인데 패션하고는 업종도 다르고 결 자체가 다른 사업체가 아닌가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왜 이렇게 많은 브랜드들이 카페 사업에 뛰어들고 있고 이제는 우리가 패션하우스의 커피숍을 흔하게 느끼는 걸까요? 오늘은 늘어나는 패션하우스의 커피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패션 브랜드가 운영하는 카페는 식음의 개념이 아니라 공간의 개념이 더 강합니다. 실질적으로 커피를 팔고 빵을 팔아서 이익을 내겠다기보다는 브랜드를 경험하고 홍보하는 마케팅의 역할인 거죠. 여러분들은 보통 의류 매장에서 몇 분 정도 옷을 보시나요? 저는 한번 싹 둘러보고 몇 개 입어봐도 한 매장에서 30분을 잘 넘기지는 않는 것 같은데, 카페는 이에 반해 커피 한두 잔을 시켜놓고 짧으면 3, 40분에서 보통 그 이상을 앉아있다 나가잖아요. 상남자처럼 에스프레소를 원샷 때리고 나가지는 않으니까요. 그렇기에 고객의 체류 시간을 늘리고 그 공간 자체가 브랜드의 이미지를 전달하기에 카페라는 공간은 좋은 전략인 셈이죠. 번화가의 월세는 똑같이 비싼데 정작 옷 매장에는 머무는 사람이 없고 카페는 줄을 서더라도 들어가서 오랜 시간을 머무니까요. 그리고 카페는 조용히 브랜드의 엔트리 역할을 해줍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경험할 수 있는 문화인 거죠. 가격은 상대적인 거지만 옷 한 벌에 몇십에서 몇백씩 해서 구매하기 힘든 브랜드의 카페에 가면 단돈 몇만 원에 그 브랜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커피 한 잔에 디저트까지 달달하게 먹고 나와도 보통 몇만 원이니까요. 디올 카페도 커피 한 잔에 2만 원 가까이 돼서 비싸다는 말이 나왔지만 400에서 500만 원을 훌쩍 넘는 백을 사는 것보다는 저렴하잖아요. 인스타에 찍어 올리기 이쁜 건 덤이고요. 결국 비교적 저렴하고 접근성 좋은 카페가 브랜드의 엔트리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한국이 카페 공화국이어서 이런 마케팅을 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미국의 에임레온도르나 랄프스 커피, 도쿄의 아미카페, 블루보틀과 휴먼메이드의 콜라보 매장만 봐도 패션 브랜드가 카페를 운영하는 건 세계적인 흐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간혹 카페가 브랜드와 전혀 연결되지 않는 곳들도 더러 보이더라고요. 브랜드의 정체성과 방향성을 고려하지 않은 채 유행에 휩쓸려 만든 건가 싶은 곳들이 종종 있는 것 같아 아쉽습니다. 일례로 마르지엘라 카페는 저는 좀 아쉬웠거든요. 브랜드의 정체성이 해체주의를 표방하고 옷의 본질을 탐구하는 이미지인데, 한남동에 있는 마르지엘라 카페는 브랜드의 넘버링 로고가 대문짝만하게 입구에서 반겨주고 카페의 대표 간식은 타비 케이크와 바플 케이크입니다. 와, 뒤지게 이쁘긴 하네. 물론 이쁘긴 하지만 마르지엘라의 정체성과 카페의 결이 맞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또한 처음 얘기했던 자라도 뭔가 맞지 않는 옷을 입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제 이미지 속 자라는 트렌디한 패스트 패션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브랜드인데 카페가 이쁘긴 이쁜데 이게 브랜드의 정체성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잘 감이 안 오더라고요. SPA 브랜드가 가진 한계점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확실히 좀 밋밋한 공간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브랜드는 기본적으로 이익을 내야 하는 사업체이기 때문에 카페 운영을 나쁘게만 바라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브랜드의 정체성이 흐려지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비록 상업적인 성공을 거두었지만 많은 분들이 에디 슬리먼의 셀린과 존 갈리아노의 마르지엘라를 아쉬워했던 것처럼 말이죠. 이와 반대로 브랜드 요소를 잘 녹여낸 좋은 패션하우스의 카페들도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본과 뉴욕에서 방문했던 랄프스 커피와 에임레온도르 카페는 인테리어에 브랜드 요소들이 잘 녹아있어 만족감이 컸습니다. 카페가 자연스럽게 브랜드의 호감도 상승을 일으켰달까요? 브랜드의 디자인과 카페라는 공간을 잘 조합해 만들어내는 굿즈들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고요. 이런 거 너무 이쁜데? 이제는 브랜드뿐만 아니라 편집샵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경우도 조금씩 보이는 것 같은데, 단순히 마케팅 유행에 편승한 것이 아닌 브랜드를 공간과 커피라는 매개체를 통해 소통하는 카페가 많이 늘어나면 좋겠고, 굳이 카페가 아니더라도 브랜드의 정체성과 가치를 지키면서 나아가는 브랜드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결국 우리가 브랜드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 브랜드만의 철학과 감성이 일관되게 전해지기 때문이 아닐까요? 공간이든 옷이든 커피든 말이죠. 한 잔의 커피가 한 벌의 옷이 되는 세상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이런 패션 브랜드들이 전개하는 카페들을 어떻게 보시나요? 영상을 만들다 보니 아아가 너무 땡기는데 저는 일단 커피 한잔 하러 가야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앞으로 더 다양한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하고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포트배드 Magazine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